안녕하세요. 여기 미국은 오늘 토요일 저녁 여섯 시 반입니다. 오늘도 좀 바쁜 일이 있어서 회사를 나갔다가 어, 저녁을 해 먹으려고. 어제 제가 그 코로나 그 부스터 샷을 맞았어요. 어, 모더나를 맞았었는데 일 차, 이 차를. 이 차 맞았을 때 정말 죽다 살아났어, 죽다. 그래서 두 번 다시는 안 맞는다고 했는데 이 미국에는 너무 이 코로나가 어, 뭐 엄청나게 그 심각해서 부스터 샷을 맞았어. 그 회사로 부스터 샷 그 와요. 그래서 회사 직원들을 여기는 직접 와가지고 보건당국에서 와서 직접 놔줘요. 회사에 와서. 그래서 저도 신청을 해서 부스터 샷을 맞았습니다. 그랬는데 그래서 그걸 대비해서 뭐야 그 그 저 타이레놀도 막 십억을 주고 한 통 사다 놓고 준비를 단단히 하고 이, 했는데 다행히 안 아팠어. 그냥 살짝 이열 정도, 어, 그 정도만 왔었고 아주 그 좋았어요. 그 결과 그게 좋았던 게 그렇다는 거네. 그 하, 항체가 형성이 돼서 안 아픈 거래. 어, 안 된 사람은 아프다네. 그래서 어찌됐든 잘 넘겼습니다. 기분도 좋아요. 부스터샷 맞으니까 어쨌든 마음도 좀 편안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안 아파가지고 그 오늘 그 저녁에 돼지 목 삼겹살을 사다가 밥을 먹으려고 지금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돼지 목 삼겹을 사다가 이렇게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어디 남자들이 이렇게 먹어. 미국에서. 우리니까 이렇게 먹는 거야. 뭐 파절이까지 했어. 우리는 파절이 뭐 깻잎 뭐 없는 거 없어. 이렇게. 이게 목삼겹이야.
된장찌개까지.
응. 목삼겹. 그 한국에서 삼겹살집 가면 된장찌개가 필히 나오잖아요. 참 그 <laughs> 먹을 때 그 우리 된장찌개까지 했어. 아주 기가 막히게. 요게 숯불에 구워 먹는 맛하고 또 불판에 먹는 맛하고 또 틀리지.
그렇죠.
아무래도 숯불이 맛있지. 그래도 삼겹살은 불판에서 지글지글지글지글 해서 먹으면 맛있네. 어, 좀. 제가 오늘 저 몽고메리라는 데 차를 타고 시속 칠십 마일로 달려서 한 시간을 가서 요거 장만을 해온 거예요.
또 목삼겹이에요. 아, 맛있겠어. 좋았어. 여기 거의 맥주
오리지널.
오리지널 참이슬 빨간 딱지. 이게 팔 불이요, 팔 불 여기서 마트에서.
오리지널.
기름 나오네. 된장찌개. 한국 삼겹살집에 가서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흉내 좀 내봤어요. 아, 술은 우리 안 먹어요. 두 달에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별로 술을 안 좋아해요, 우리 식구들은. 과거에 술을 너무 먹어가지고 현재는 안 좋아해요. 과거에 술을 너무 좋아해서. 아우, 맛있다. 된장찌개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 제일 맛있는 게 된장찌개하고 김치찌개예요.
여기 양파가 맛있어가지고.
그냥 미국에서 십 년을 살았다. 그래도 된장찌개, 김치찌개보다 맛있는 음식이 없어. 스테이크 이런 거, 아유. 그 다음에 삼겹살.
나 우리나라 사람들 삼겹살 좋아해.
아우. 아, 저번에 수육 한번 했는데 고기가 상해가지고, 이 미국이라고 해서요, 선진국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닙니다. 한국이 제일 좋아요. 검증 제일 잘 돼 있고, 미국보다. 솔직히 나 미국에 살지만, 이 저기, 신뢰가 안 가. 맛있게 보이죠? 옛말에 보기 좋은 떡이 뭐 맛있다고? 일단은 뭐든지 보기 좋게 해야 돼.
그거 아니야?
그래서 오늘은
아니,
내 부스터샷을 맞고 오늘 회사 출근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어. 운동도 못하고 낚시도 못 가고 산책도 못 가고. 어, 이렇게 이거 이런 좀 있어줘야지. 이런 좀 잘 잘. 여기 미국에서의 주말 일상이에요. 주말 일상. 이게 진짜로.
그치, 뭐 미국에서 뭐 친구가 있고 뭐가 있어. 뭐 그러니까 주말 되면 식구들하고 고기 구워 먹고, 뭐 낮에는 운동 가고, 뭐 골프 아니면 낚시, 아니면 산책, 어. 저녁에는 뭐 고기 구워서 소주 한 잔 먹고, 이게 그냥 일상이야. 뭐 한국, 한국에서는 뭐, 야, 개똥아 나와 술 한 잔 먹게 해서 뭐 나와서 소주 한 잔 먹고 하는데, 여긴 없잖아. 여기는 뭐, 에이 존슨 나와 뭐 이럴 수도 없는 거고.
그러면 와이프도 총알이.
그렇잖아. 집에서 왜 뭐 썼냐면, 아까 낮에 회사 갔다 와서 좀 작걸랑 머리가 어수선해서 머리가 썼어.
발류, 팩, 포크, 스테이크. 이게 잘 봐야 돼, 이게. 이게 뭐 구우면 목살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튀어나오잖아.
이렇게
이거 구워 먹어도, 아, 저기 뭐야, 삶아도 엄청 맛있어.
맛있게 생겼잖아, 고기가.
아, 아, 죽인다. 행복하네. 네.
맛있어.
음,
얼마나?
고기 부드럽고 맛있다. 아, 좋아.
미국은 한국 같지 않고 코로나 접종 주사 같은 거 있잖아요. 부스터샷이나 이런 거를 회사로 오라 그래요. 그러면 회사로 와서 직접 놔줘, 걔들이. 우리가 뭐 갈 필요도 없어. 한국은 뭐 어디 특정 장소 찾아가서 맞고 이러는데 여기 그러지 않더라고. 개인으로 맞, 맞으려면 뭐 월마트나 이런 데 큰데 약국 이런 데 가서 맞으면 돼. 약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도, 그래도 안 맞아, 여기 애들. 어, 안 맞아요.
아, 좋습니다. 음, 그거 다 먹어. 맛있어. 고기가 연하잖아. 그리고 뻑뻑하지 않지요. 이게 목살이거든.
삼겹살보다 덜 느끼하다.
음. 음. 좀 그게 맛있네. 고기 맛있는데요? 정말? 진짜 이런 거 다 먹어. 음? 아니, 진짜 부드럽네.
아유. 아, 고기 엄청 먹었네, 진짜. 아, 참 많이 먹었네. 이게 느끼지가 않네. 그러니까 많이 먹게 되네, 고기가.
그러니까 느끼하지도 않고 부드럽고 다른 것도 부드럽다.
음. 내가 고기 맛이 세 가지를 느낄 수가 있어.
부드럽지? 약간 길기도 적당하고
뭐니 뭐니 해도 고기는 뼈에 달린 고기가 최고요.
뜯어야 돼.
어, 뜯는 맛이야, 고기는. 고기는 뜯는 맛. 음.
음. 음.